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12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앞에 자막을 보고요. 오늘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게요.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신약에 많은 성경책을 기록했죠. 그 중에 디모데후서는 그가 남긴 마지막 성경책으로 알려 있습니다. 로마의 투옥, 2차 투옥 때, 그때 진짜 가택연금 수준이 아니라 정말 어려운 지경에 빠졌고, 결국 이 디모데후서를 기록한 1년 후에 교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만큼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의 어떤 진심을 그 어느 성경보다도 많이 담겨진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부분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가 우리들에게 남긴 성경 말씀의 마지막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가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어떤 편지의 마지막 형식으로서 자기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마친 후에 자신의 안부, 또 주변의 안부를 이 편지를 받는 자에게 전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안부의 글 안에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그동안 선교를 하면서, 전도를 하면서 마음에 어떤 담아둔 마음들이 어떻게 보면 결론적으로 담겨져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름들이 쫙 열거되고 있죠. 이 사람들은 대부분 사도 바울과 동역했던 자들의 이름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열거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들이 어떠한 자라는 것을 크게 한 세 부류로 나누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나라에 완전히 이를 때까지 어떻게 서야 할지에 대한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건 데마입니다. 자, 데마. 자, 본문 10절을 보면 바울이 데마라는 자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버리고. 야, 이 데마라는 사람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에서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데마가요, 여기만 등장하지 않아요. 골로새서와 빌레몬서에도 이름이 등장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사도 바울의 사역에 꽤나 오랜 시간 동역했던 자였다는 거죠. 그리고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보면 데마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신실한 동역자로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바울의 마지막 서신인 이 디모데후서에는 데마가 아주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죠. 어떻게? 세상을 사랑해서 자신을 버리고 갔다. 그러니까 데마는 그 시작은 좋았는데 그 마지막은 안 좋은 사람으로 기록이 되고 있어요. 모르죠. 디모데후서로 뭐 데마의 사역이 끝난 것인 바울이 죽은 이후에 데마가 다시 회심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죠. 하지만 요 편지를 통해서 보면 데마라는 사람은 처음과 그 마지막이 다른, 시작은 좋았으나 그 끝은 안 좋은 사람으로 결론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본문에 기록된 데마는 여러 사람들을 연상시킵니다. 특별히 구약의 삼손과 사울왕을 생각하게 되죠. 특별히 사울왕, 처음에는 참 겸손한 왕으로 출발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 끝은 어떻게 됐죠? 교만해져서, 그죠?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죠. 삼손도 그렇죠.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었지만 결국 자신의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끝내는 이방 신전에 눈이 멀고 빠져서 몸을 묶인 채 이방 사람들의 놀림감이 되는 것으로, 물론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다시 자라게 된 그 머리털의 힘으로 이방 신전을 무너뜨린 최후의 승리를 이루긴 했지만 씁쓸하죠. 삼손의 최후를 보면. 성도 여러분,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는 그래서 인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거죠. 여러분, 한순간 믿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믿음은 좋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이게 맞기 때문에, 이게 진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보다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에 대한 나의 고백, 나의 믿음이 그게 진정한 믿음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은 기본적으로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맞기 때문에 어려움이 찾아올 수밖에 없고 여러 상황과 형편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켜내야 되기 때문에 인내가 중요한 거예요. 데마는 이 부분에서 실패했을 거예요. 오늘 보면 뭐 특별한 이야기는 하고 있지 않지만, 그렇지만 이 부분에서 실패하고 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데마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한번 돌이켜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요새 인내하고 계십니까? <laughs> 인내하고 계세요?
인내하고 계세요? 참아 가세요? 오래 참기 위해서 인내를 배우고 계십니다. 저는요, 인내는요, 우리 본성의 기본적인 덕목은 아닌 것 같아요. 인내는 배우는 겁니다. 인내는 배워가야 돼요. 훈련 안 하면 인내가 잘할 수가 없어요. 인생의 과정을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태어나서 심장이 멎을 때까지 이 땅에 살아간 육체의 이 여정들, 결국 그건 저는 인내라고 봅니다. 인내라고 봅니다. 성공할 수도 있고 뭐 실패할 수도 있고 큰 업적을 세울 수도 있고 뭐 별다른 업적을 세우지 못하고 또 때로는 뭐 세상 사람들이 실패라고 여기는 여러 가지 일을 겪기도 하지만 그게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결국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서게 돼 있어요. 그죠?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든 예수 안 믿는 사람이든 결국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때 그 설 때 하나님께서 뭘 우리에게 보시겠습니까? 네, 그분이 보시는 건, 예, 이 사람이, 이 영혼이 예수의 십자가의 그 용서함을 믿느냐, 그걸 계속 믿어가느냐, 그래서 정말 예수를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느냐. 근데 그게 단 한순간의 믿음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을 전체적인 믿음으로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 그가 그 삶의 어려운 순간과 상황 속에서도 그 믿음을 지켜왔는가. 아마 그 부분을 볼 것 같아요. 너 돈 얼마 벌었니? 너 얼마나 크게 됐니? 너 얼마나 성공이었니? 글쎄요. 물론 행위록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지만 그 행위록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건 예수님의 보혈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대속. 이 예수의 대속, 이 보혈을 우리가 얼만큼 의지하고 살았는가. 예, 여러분, 이 땅에 우리의 삶의 주제는 저는 인내인 것 같아요. 끝까지 참아내는 겁니다. 끝까지 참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예배 나오는 것도 그래요. 한 번 나오고 그 다음 주에 안 나온다. 가만히 봅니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안 나온다. 살짝 의문표가 갑니다. 그리고 또 몇 주 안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제 마음에? 아, 이분이 훈련이 이게 필요한 거야 라는 거죠. 가령 계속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심령들, 뭐 때로는 형식적인 예배가 그의 신앙을 다 드러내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신의 시간 속에서 그 시간을 구별해서 그 자리에 계속 나온다라는 거, 그것 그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걸 보고서, 아, 이게 공예배 나왔다고 해서 율법을 지켰다고 해서 그를 칭찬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가 진짜 하나님을 계속 사랑하고 있구나. 그 사랑하려는 그 자신의 고백을 지켜가는구나.
그런 점에서 우리 새론교회 성도들은 인내가 필요한 사람이 꽤나 많습니다. 예, 물론 그게 그분들에 대한 이야기야. 우리가 인내라는 것을 계속 이루고 지켜가고 세워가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결론에 보면 우리 누구나 다 인내를 배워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하십시오. 네, 그 부분 앞에 저도 뭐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인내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이루십시오. 네, 믿음은 장거리 경주 중에 초장거리 경주입니다. 끊임없이 달려야 됩니다. 그러나 1등하는 거 하나님 원치 않으세요. 빠르게 달렸는데 체크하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건 끝까지 가느냐입니다. 끝내 그 마지막 천국에 그 모든 이제까지 하나님께 갔던 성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 영광의 골인점을 통과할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가요. 그래서 중간에 잠시 쉴 수는 있어요. 아유, 오늘은 너무 피곤하니까 좀 한숨 자고 가자. 아, 내가 다리가 너무 아프니까 잠깐 쉴래. 네, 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보는 눈은 우리 앞에 놓여진 저 영광의 골인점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그 다음날 우리가 쉬었다면 또 일어서서 걸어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 인내가 우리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는 마가입니다. 여러분, 마가라는 사람 잘 알고 계세요? 네, 마가복음의 저자이지요. 성경의 사복음 중에 두 번째 복음서인 마가복음을 누가 기록했습니까? 근데 원래 이 사람의 이름은 요한입니다. 원래 마가 요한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마가라는 이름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도 발견하죠. 네, 사실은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흔히 말하는 최후의 만찬을 가지셨던 그 집이 누구 집이죠? 마가의 집이에요. 사실은 마가 엄마 집이죠. <laughs> 마가 그 집 아들이고. 예, 마가복음을 보면 그 집에 있다가 가룟 유다가 성정 경비병을 데리고 올 때 놀라서 알몸으로 뛰쳐나간 사람을 이름은 안 기록하는데 그게 자기 자신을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마가의 삼촌이 누구죠? 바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첫 번째로 선교사로 파송받았던 바나바가 이 마가의 삼촌이에요. 그러니까 마가 집이, 그죠? 자기 어머니부터 그죠? 예수와 예수 제자들을 따라다녔던 믿음의 사람이고, 그의 삼촌 바나바도 예수의 제자로서, 그죠? 사도적인 인물이거든요. 믿음의 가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마가가 자신의 부모와 자신의 삼촌의 믿음을 처음에는 그대로 따라가지 못했어요. 여러분, 마가가 사도 바울에게 참 근심 걱정거리가 되었어요. 네, 그게 이제 선교 1차 여행 때였는데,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1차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동행했던 사람이 바나바의 조카였던 바나바도 동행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마가도 동행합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온 거예요. 한번 같이 가서 믿음의 훈련, 우리를 도울 수 있다 생각했어요.
1차 선교 여행은 여러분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갔던 곳이 키프로스라고 지금 사이프러스 섬입니다. 배를 타고 안디옥에서 가고 사이프러스를 가갑니다. 사이프러스 선교하고 난 다음에 바로 거기서 배를 타고 터키 남부 지역으로 상륙을 하는데 이때 바울이 크게 병이 걸리게 됩니다. 큰 병이 걸려갖고 이 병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위기에 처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왜 이런 병에 걸렸냐면 모르겠습니다만 주석에 의하면 여러 가지 설명을 하면 그 도착한 터키 남부가 매우 고온 다습한 지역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전염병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마 말라리아 비슷한 열병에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병을 이기려면 바울이 제일 빨리 건조하고 좀 시원한 고산지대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터키 남부에 들려서 복음을 전하려던 계획이 무너지고 바로 그 붙어있는 산맥을 넘어서 터키 내륙 지역으로 이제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가는 가운데 고산을 올라가는 그 경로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지금이야 뭐 도로가 뚫려 있고, 그죠? 차량으로 이동했지만 당시에는 그냥 도보였습니다. 그리고 험난한 산길은 대부분 뭐들이 많습니까? 강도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이런 일이 있는 거예요. 근데 바로 이때 마가가 가기를 거부합니다. 포기한 거예요. 더 이상 나는 못 가겠다. 난 힘들다. 그래서 마가가 뒤로 후퇴했습니다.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고 바나바하고 바울만 터키 남부 지역으로 가서 1차 선교 여행을 마무리 짓고 가요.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어느 정도 시간 지난 후에 2차 선교 여행을 떠나는데 이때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대판 싸웁니다. 머리카락이 붙들고 대판 싸운 것 같아요. 이유가 뭐죠? 예, 이 마가 때문에. 삼촌이니까 또다시 데리고 가서 믿음의 역사와 일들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바울은 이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얘 데리고 가면 나 안 된다. 힘들다. 얘 데리고 갈 바에는 가지 마. 그래갖고 결국 어떻게 했어요? 서로 짜졌어요. 예. <laughs> 서로 짜졌습니다. 한국에는 교단 분열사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무엇보다도 분열사의 첫 번째는 누가 기록했습니까? 바울과 <laughs> 바나바입니다. 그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예요. 섭리. 이때 이제 바울은 혼자서 터키를 갔다가 다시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렇다고 바나바가 선교를 안 했습니까? 바나바는 다시 사이프러스로 갔다가 터키 남부 지역을 돌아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그런 선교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걸 보면 마가는 인내심이 없는 거예요. 인내심이 없는 거예요. 그 부모들의 신앙을 제대로 전수받지 못한 채 흔들리는 <laughs> 마음으로 있었던 젊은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11절 보십시다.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죠? 네가 올 때 누구를 데리고 오라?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가 나의 일에 야, 여러분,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길래 마가 때문에 도무지 나는 쟤와 선교여행 같이 못 가겠다고 한 바울이었는데 그의 마지막 인생길에 바울은 마가를 너무너무 칭찬하고 있어요. 그가 나에게 유익하다. 자신의 개인적인 일이 아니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마가만큼 귀한 사람 없으니 나 지금 마가 필요하니 디모데야, 너 혹시 나를 오게 되면 마가를 데리고 와라. 자, 여러분, 이걸 보면 마가는 그동안 변화된 것 같아요. 인내 없고 믿음이 정말로 연약해서 흔들렸던 그였지만 바울 시간이 지나면서 마가는 컸던 것 같아요. 성장하고 자라고 변화되고, 그리고 누구한테, 바울에게도 유익을 주었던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섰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삶에 있어서 과정상의 실패는 그 자체로는 실패한 건 맞지만 그러나 결론에 있어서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변화되고 또 바뀌어질 기회는 언제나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100번이면 100번 용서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의 목적은 일 자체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의 변화이기 때문에 끝까지 용서하세요. 끊임없이 용서하세요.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하나님이 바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정말 성도에게 있어서 또 다른 인내 말고, 첫 번째 인내 말고 또 다른 덕목 중에 하나는 계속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오늘은 못 나왔지만 그 다음에 또 나오는. 오늘은 넘어졌지만 그 다음에 또 일어서는. 사람의 심령이라는 게 그래요. 한번 실수하고 한번 실패하면 참 고개 들기도 그렇고 부끄럽고 자책감도 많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눌립니다. 마음이 넘어진다고 그러죠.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로 우리가 넘어지기 원치 않습니다. 물론 실수와 실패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분명하게 가르치시지만 그러나 끝까지 가기를 원하시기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할렐루야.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중도의 실수와 실패 앞에서 낙심하고 포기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원치 않습니다. 오늘은 실수해서, 오늘은 실패해서 내 마음의 자책감이 휩싸인다 할지라도 그 다음은 날은 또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 섣불리 그만두고 멀리 도망가면 못 돌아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되돌아서면 시간 오래 걸려요.
그리고 한 발 더 뒤로 물러가면 진짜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내 마음도 그렇고 우리 주변 사람도 그렇고 막 좌절하고 절망하고 막 분노하고 막 땡깡 부리고 어기서도 예, 주저앉히면 돼요. 일단 주저앉혀갖고 뒤를 보지 못하게 그냥 눈을 아예 감기세요. <laughs> 괜히 거기서 한 발 뒤로 물러가잖아요. 자기는 한 발 뒤로 물러갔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그 사람 데려오려면 10km나 더 끌고 가야 됩니다. 예, 여러분 절대로 뒤돌아보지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뒤돌아보는 건 우리에게 허용된 게 아니에요. 뒤돌아봤다가 큰일 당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누구죠? 아이고, 이거 까먹으면 안 되는데 룻이 아니라 롯의 아내입니다. 뒤돌아봤다 어떻게 됐죠? 예, 소금 끼는 돌덩어리가 돼버렸습니다. 절대 돌아보시면 안 됩니다. 힘들면 주저앉으세요. 나 잠깐 쉬고 갈래. 잠깐 있다 갈래. 이건 괜찮아요. 이건 괜찮아요. 아니 누구라도 어려우면 쉬는 거예요. 불편하면 잠깐 쉬는 거예요. 그러나 뒤돌아보면 큰일 납니다. 한 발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 정말 힘들어 가십니다. 예, 아이 난 요번 한 달 좀 예배 안 나올래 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 다음 달에 또 나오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교회와 성도들은 언제나 우리들의 신앙의 실패와 실수에 대해서 관용하고 용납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하나님은 계속하여 끌고 가시기 원하는 거예요. 예, 오늘도 하나님 우리 모두를 끌고 가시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예, 소망하십니다. 여러분, 살면서 여러분 마음에 자책감이 많고 어려울 때요, 다 그럴 수 있어요. 뒤로 돌아갈 수 있는데 그때는 그냥 잠깐 주저앉으세요. 그리고 절대 뒤돌아보지 마세요. 앞을 보세요. 앞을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은 마가와 같습니까? <laughs> 자, 마지막으로 누가입니다. 자, 오늘 본문 11절의 기록을 보면 이 누가는 사도 바울과 같이 동행한 자인 걸로 봅니다. 자, 11절 한번 다시 볼까요? 뭐라 그러죠? 누가만. 바울이 지금 얼마나 외로울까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여러분, 누가의 직업이 뭐죠? 의사입니다. 잘 알다시피. 근데 당시에 의사라는 건 지금도 그렇지만 꽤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중요한 직업이고, 그래서 사실은 필요한 데가 많아서 그렇게 뭐 빈곤하고 비난하게 살 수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불구하고 누가는 사도 바울만 졸졸 따라다닌 사람이에요. 여러분, 누가가 성경을 두 권 기록했어요. 근데 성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책들이에요. 첫 번째는 누가복음이라는 예수님의 인생을, 복음을 정리한 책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교회 역사서가 뭐죠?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했죠?
근데 여러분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일종의 쌍둥이에요. 두 가지가 같이 흘러가거든요. 아마 어떤 자에게 예수의 일생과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복음이 어떻게 전파됐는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전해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데오빌로 각하라는 그런 이름이 나오는데 아마 이러한 목적으로 글을 기록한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누가는 바울과 끝까지 했던 거예요. 처음부터. 여러분, 사도행전이 누가에 의해서 기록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죠? 전해 들어서요? 같이 있어서 가능한 거예요. 마가가 중간에 도망친 것도 누가는 보았을 거고 <laughs> 바울하고 바나바가 머리 쥐터지게 싸운 것도 누가가 보았을 거고, 그죠? 바울이 수많은 역경 속에서 복음을 전한 것도 누가가 보았을 거고, 끝내 로마에 두 번 투옥되고 결국 교수형으로 죽은 것도 누가가 보았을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데마, 그다음에 마가, 마지막 이 누가 중에 가장 일관성 있게 이걸 신실성이라고, 신실함이라고 하죠. 끝까지 마음을, 자기 마음을 변치하고 지켰던 사람은 누구였다? 누가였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가던 길을 포기했던 데마도 아니고, 어렵다고 해서 중간에 포기했던 마가도 아닌, 처음부터 끝이 똑같이 일관된 태도를 가지고 주님을 섬겼던 자가 바로 이 누가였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뭐라 그러죠? 누가만 함께. 이게 주님의 고백같이 들려요. 이게 바울이 썼지만 하나님의 고백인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전하는 거예요. 누가는 나와 계속 한 자야 라고 하는 어떤 하나님의 그 칭찬이 바울의 말을 통해서 이렇게 들리지 않았을까. 천국에 가면 누가를 볼 수 있겠죠? 누가가 지금 하나님 곁에 어떻게 서 있을까요? <laughs> 가장 가까운 곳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와 같은 자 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누가가 교회 역사상 큰 이름의 자리를 남긴 자는 아니에요. 성경의 역사를 기록하긴 했고 바도 바울의 귀한 사역을 도와주긴 했지만 뭐 바울과 같이 이름이 난 자도 아니고, 그죠? 베드로와 같이 뭐 사도적인 인물도 아니고 그렇습니까? 뭐 디모데와 같이 큰 교회 목회자였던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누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 정말 하나님이 칭찬하는 자 같아요. 정말 기억하는 자 같아요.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여러분, 이 중에 우리 중에 누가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저는 절대 아닙니다. 되려고 해도 못 됩니다. 나는 원래가 그래요. 나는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많아서. 근데 여러분 중에 누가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교회 누가가 누가 있을까요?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누가 같은 사람이 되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 어떻게 보면 마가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마가와 같이 중간에 중도 포기하고 도망갔다가 그래도 주의 은혜대로 변화되고 자라고 나중에 하나님의 기억이 남는 자. 데마 같은 사람이 있을까요? 혹시나 있을지도 모르죠. 그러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날 교회에도 세 종류의 그리스도인이 있을 겁니다. 데마와 같이 결국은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자리를 버린 자. 많은 자들이 마가와 같을 겁니다. 중도에 막 포기하고 막 싫다고 떼쓰고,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다시 하나님의 온 사람. 간혹 가다가 누가 같은 신실한 사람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 크게 드러나는 자는 아니지만 끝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언제나 있는 자. 누가와 같은 사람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부터. 네, 마음속에 그러세요. 하나님, 나 오늘 누가 같은 사람 되기를 고백합니다. 오늘부터 내가 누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그 은혜를 주십시오. 마가와 같은 마음, 일이 여러분에게 있었다면 여러분 이제부터 누가가 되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마음에 기억하세요. 나는 데마는 결코 되지 아니하리라. 데마와 같이 되면 큰일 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이제부터라도 나를 누가와 같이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끝까지 함께하는, 하나님 곁에 끝까지 남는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마가와 같이 중간에 포기하고 중도에 잠깐 멈춰 돌아갔던 나의 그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께 드려오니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오늘부터라도 끝까지 누가와 같이 사는 저의 인생 심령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께 귀하게 고백하며 묵상으로 나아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